근데 이제 모임 생활을 하면서 보니까 그 모임에서 일하시는 그 그때 박준영 지님 그때 이제 그 제임스 할아버지가 말씀 보시면 그 박준영 지님이 통역을 하셨어요. 근데 그분들의 삶을 보니까 아주 가난한 거예요. 그래서 아우 그러면 이제 자매님들하고 얘기하는 소리 들어보면 아 박준영 님 자매님이 쌀 한 톨도 다 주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그럼 그렇게 살아야지. 그 저도 이제 알뜰하게 사는 알뜰파거든요. 왜냐면 저희 친정엄마가 돈 벌기를 열심히 하려고 하지 말고 알뜰하게 사는 것이 돈 버는 거다. 이게 가훈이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제 마음 가운데 어머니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았어요. 그래서 저는 돈 벌려고 막 애쓰진 않아요. 그러나 알뜰하게 사는 것이 구원받고 나니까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알뜰하게 사는 것도 작은 일에 충성하는 거구나. 그러면서 그 내가 이제 의상실 이거 기술을 배워서 내가 돈을 열심히 벌어서 이 주님의 일하는 일꾼들에게 생활이 보탬이 되는 동역자가 되겠다. 이게 막 마음에 막 불듯 불일 듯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런 형제님들 보면 가난하게 살지라도 존경스럽고 옷 입고, 옷 입고 계시는 모습 보면 자매님들이 그 사역하는 자매님들 남편 어, 자매님들 보면 옷이 항상 허술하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의상계통에서 일을 하니까 이제 옷을 주로 보게 돼요. 아, 뭐가 잘못됐다. 옷을 좀, 어, 허술하다. 이게 눈에 잘 띄어요. 그럼, 아유, 그래도 그분들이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훌륭하고. 그래서 이제 열심히 이제 일을 하면서 주님, 저는 사역하는 분들, 주님의 일꾼들을 위해서 어, 쓰임받는 도구로 만들어주세요. 그런 그릇으로 사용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를 늘 했어요. 그리고 그 기도를 할 때마다 너무 기뻤고, 근데 이제 그 어느 한 날 청년 세미나가 있어가지고 이제 결혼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박준영 진께서. 그런데 결혼을 해야 된다. 주님을 위해서 결혼을 해서 가정을 이루고 복음을 전해야 된다. 이 말씀하면서 결혼 안 한다고 하는 것도 교만이라는 거. 어머, 그것도 교만이라면 나 그럼 결혼, <laughs> 결혼하게 되면 하게 해주시고 그 뒤부터 둘 중에 하나만 해주세요. 그러나 결혼을 하게 되면 주님의 일꾼을 일하게 해주세요. 그렇지 않으면 나 결혼 안 하겠다고. 그걸 기도를 하는데 부끄럽더라고요. 주님이 앞에 딱 앉아 계신데 제가 결혼을 하게 되면 주님의 일꾼을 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서 주님이 딱 일대일로 앉은 것처럼 부끄러워가지고 그때는 얼굴이 좀 빨개지면서 그런 기도를 늘 했어요. 그러나 그것도 내 뜻대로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기도를 했어요. 근데 늘 결혼에 대해서 기도를 하려면 부끄러움을 느끼는 거예요. 아유, 그렇게 결혼을 하고 싶은가? 이런 마음을 가질까 봐. 근데 어느 한 날 제가 이제 친정에를 갔는데 제가 저희 시골 대문 이렇게 넘어가야 되나, 되잖아요. 이렇게 높으니까. 근데 대문 밖에서 형제님하고 <laughs> 형제님 저 좋아하지도 않았어요. 솔직히. 주일학교 하면 뭐 어떻게 해라 어떻게 해라 하면 딴 자매가 아유 자기 혼자 잘난 척해 이러면서 어? 혼자 잘난 척하고 혼자만 아는 줄 알아? 이러면서 옆에서 수근수근대고 그랬는데, 아유 갑자기 형제님하고 저하고 다정하게 산에 예수님께서 새벽, 새벽 미명에 산에서 기도하러 가셨다 해가지고 우리도 산으로 기도하러 갔다가 오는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문 밖을 이렇게 넘어서 둘이 다정하게 저희 집 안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마음에도 없었던 사람이 왜 우리 친정을 왜, 왜 왔지? 그러면서 에이 개꿈이야 <laughs> 이제 그랬는데, 아 이것도 아니더라고. 개꿈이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아 하나님, 그러면 제가 개꿈이라고 했지만 박건신 형제님과 제가 저희 집에 와서 산에 기도하러 새벽에 예수님처럼 새벽에 미명에 기도하러 갔다 온다고 하는데 무슨 뜻인지 주님께서 연결해 주시고 주님께서 중매하신 거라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랬는데 시간이 흘러가면서 형제님들이나 자매님들이 박건신 형제님한테 박건신 형제님을 위해서 기도해봐라 이렇게 자매님들도 그렇게 얘기하고, 근데 이렇게 됐어요. 이제 결혼을 하게 돼서 칠십칠 년도 시월 삼일 날 그것도 또 이제 검소하게 한다고 화장도 잘 안 하고 드레스도 저희들이 의상실에서 만들어서, 응? 이렇게 앞에 뒤집어서 이렇게 넣을 앞에 가리는 거 그렇게 해가지고 왕관도 없이 <laughs> 그렇게 해서 만들어가지고 예배당에서 했어요. 전략하면서 살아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결혼하고 나서 이제 방 하나에 또 피아노 하나 두른 거예요. 그래 딱 둘 자고 형제님 책꽂이 딱 출입구만 남기고 책꽂이 두 개, 피아노 하나. 그럼 딱 둘이 누우면 꽉 차는 거예요. 그래도 그때 당시 형제님들 군대에서 제대하신 형제님들 또 미혼 형제님들 결혼 안 했으니까 저희 집에서 그 옛날 그 연탄아궁이 거기에서 식사 준비해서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사각 직사각형 상 하나 놓고 네 분은 앉아 계시고 나머지 분들은 서서 식사하고, 지금 같은 박, 반찬이 걱정돼서 그것도 안 했을 거예요. 그래도 반찬 걱정 안 하고 그냥 국이면 국 하나, 김치면 김치 하나 그렇게 해서 계란 후라이해서 그냥 밥 먹고 그랬어요. 그래도 형제님들도 뭐 흉볼 줄도 모르고 반찬 있네 없네 얘기할 줄도 모르고 그냥 아우 잘 먹었다고 주님의 교제만 즐거워가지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이제 아기가 생겼는데 좁아서 애를 키울 수가 없는 거예요. 애를 뉘울 자리가 없으니까. 그래서 아, 또 이제 좀 넓은 데로 이사 가야 되겠다. 그리고 이제 넓은 데로 이사 가서 이제 성민이 먼저 낳고 그 다음에 이제 딸 낳았는데 아이들을 키울 때마다 주님, 그 여기 신명기 말씀에 보면 신명기 육 장 사 절부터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있을, 앉았을 때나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내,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 문에 기록할지니라. 이 말씀대로 제가 아이들을 키웠어요. 저는 성민이하고 성은이한테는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저는 애들한테 공부 잘해라, 일 등 해라 이거 한마디 한 기억이 없어요. 솔직히. 그저 주님, 아이들이 주님 앞에서 쓰임받는 일꾼이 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형제님이 그때 좋은 회사에 다녔어요. 근데 사실 공, 그 회사 직원이 다니면 이제 나중에 계속 다니면 연금도 나오고 좋은 환경이 있을 텐데도 형제님이 주님 일을 한다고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신 해에 퇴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집에 뭐가 있냐고요. 그래도 그런가 보다 하고 순진해가지고 먹을 게 지금들 같으면 아, 뭐 먹고 살으려고 그만두냐 그럴 거예요. 그런데 아, 주님 일 해야지. <laughs> 그러면, 그러면서 가만히 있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쌀 떨어져, 돈 떨어져, 뭐, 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희가 뭐도 돈을 쓸래도 돈 쓸 것도 없고, 어머 이런 일이 닥치는구나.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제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의상에서 일하는 거 그거 한 달에 한 번씩 나가고, 그것도 왜 제가 직장을 못 다녔냐면 저희 아버지가 또 직장 다니면서 돈 백만 원 버는 것보다 그때 시대는 백만 원이 컸거든요. 백만 원 버는 것보다 백 원을 벌어도 집에서 벌어라. 그게, 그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나가서 백만 원 버는 게 낫지 왜 집에서 백 원을 벌으라고 그러지? 그래서 엄마한테 왜 나가서 백만 원 버는 게 낫지 왜 집에서 백 원을 벌으라고 하냐 그랬더니 아이들 키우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 엄마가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 말씀과 똑같구나. 그래서 가난이 뭐 쭈들렸죠. 옷 사 입고 하는 건 제가 만들 줄 아니까 뭐 여자애는 제가 만들어 입히고 뭐 아들도 반바지 같은 거 만들어 입히고 다 만들어 입혔어요. 그러니까 옷 같은 건 됐는데 이제 먹고 사는 건 그래도 굶지 않고 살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그 그나마 또 이제 어떻게 살다 보니까 돈이 조금 조금 생기면 엉뚱한 사람이 갖다 쓰는 거예요. 엉뚱한 사람이. 그러니까 아이고 돈 있으면 엉뚱한 사람이 필요하다고 달라니 안 줄 수도 없고 주, 주면 떼끼는 거예요. 떼끼는 거예요. 누구는 뭐 사업한다고 돈 좀 빌려달라고 하면 가져가고 안 주고 이제 그분한테는 이제 십 년 이후에 받았지만, 그래서 제가 아이들을 키우려니까 어, 친구 자매는 전화가 오면 어 나야, 나 우리 애들 수학, 영어 뭐 어디 학원 다섯 군데 네 군데 보내. 그러면 저는 뭐 우는 거예요, 마음으로. 나는 애들 학원 못 보내고 있어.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애들 키울 능력도 없고 자식도 자신도 없으니까 애들을 하나님 앞에 버릴게요. 하나님이 알아서 키워주세요. 제가 애들을 하나님께 버렸어요, 솔직히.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분, 저보다 나은 분이고 높으신 분이니까 하나님께서 키워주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꾼을 만든든지 죽이시진 않고 저보다 나으시니까 하나님께서 알아, 알, 알아서 키워주세요. 이것을 형제님도 몰라요. 저하고 하나님과 일대일로의 교제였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를 했어요. 그러면서 애들이 넘어져도 무릎이 깨져도 아우 참 감사하다. 이렇게 피났어도 하나님이 안 죽게 해서 너무 감사하지? 하나님 너무 감사하자. 이렇게 넘어져서 죽었으면 어쩔 뻔했어? 그러면 어 하나님 감사하다. 안 죽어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애들도 울어가면서 말했어요. 그래서 그런 생활을 그냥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이제 뭐 이제 원당교회로 또 뭐 개척을 나간다는 둥 어쩐다는 둥 뭐 그러는데 제가 가난에 쪼들리고 힘드니까 돈이 있으면 자꾸 날아가 버리지. 그러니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고난을 주세요? <laughs> 그렇게 기도를 했는데 너 하나님 일꾼 되게 해달라고 <laughs> 기도했지 않았냐? 그 말씀이 딱 생각나요. 제가 기도했던 걸 까맣게 잊어버리고 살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잊어버리고 살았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걸 기억하고 계시고 저, 제가 가난에 시들려서 힘들어할 때 내가 기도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입이 이렇게 돼버리더라고. 아, 내가 기도했었지. 그럼 할 말이 없더라고요. 그럼 하나님 알아서 하세요. 그럼 애들도 하나님께서 제가 맡겼듯이 진짜 맡길 테니까 하나님 알아서 해주세요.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고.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애들 키웠죠. 그래서 이제 성민이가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되니까 얘가 막 정신이 없어요. 대학은 가야 되는데 학력은 떨어지죠. 그러니까 막 엄마 나 공부해야 되니까 책 사야 되니까 막, 막 돈을 가져가는 거예요. 막 삼만 원 막 하루에 막 오만 원도 가져가고. 그러니까 되는 대로 그냥 줬어요. 얘가 원하니까 대학을 가야 되는데. 근데 얘가 이제 딸리잖아요. <laughs> 공부가 이제 밑에 물론 뭐 학원 안 다니고도 뭐, 어? 뭐, 뭐 장학금 받아가면서 공부한 성도님 자녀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너무 밑거름을 안 해줘가지고 미안해요, 솔직히 애들한테. 그래서 아유 그냥 고삼 때 그냥 돈 있는 대로 대줬어요. 굶어도. 그래도 굶어서 죽진 않더라고요. 그냥 있는 대로 먹으니까 오히려 잘 먹는 것보다 잘 먹으면 성인병 걸리잖아요. 뭐 고혈압병 이런 거 각종 질병이 있는데 오히려 잘 먹은 것보다 잘 못 먹는 것이 김치하고만 먹어도 건강에 좋고 혈압도 높지 않고 그게 아, 아 주님이 그렇게 하니까 우리가 또 이제 그 건강을 유지할 수 있었고 또 형제님도 교회에서 일할 때도 이제 원당교회 개척을 하고 나서도 고생 많이 했어요. 지하실에서 그때 뭐 동대문 모임에서 오신 향숙자매님 부부, 김철진 형제님 부부, 이순분 자매님, 전미재, 전인배 자매님 부부, 그분들이 계속 원당의 모임을 세워주기 위해서 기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개척은 은평에서 나간 거예요. 그러니까 북부교회에 나가시면서 이 성도들이 기도한 응답을 은평교회에서 이루어진 거죠. 그래가지고 그때 열다섯 명이 지하실에서 주님 섬겼어요. 그래도 얼마나 주님 즐겁게 섬겼는지 뭐 성도들이 항상 뭐 화목하고 즐겁고 뭐 서로 모이기 힘들고 저 모이기를 힘쓰고 화목하고 너무 우애가 좋았죠. 근데 형제님은 이제 지하실이니까 이제 물이 이렇게 고이면 이제 장마가 되면 물이 고이는 웅덩이가 있어요. 그러면 거기 웅덩이 물 풀어 난, 날마다 다녀야 돼요. 그럼 형제님은 내가 물 풀어 원당에 왔나. <laughs> 왜 노래처럼 그런 마음으로 물을 펐어요. 그래가지고 또 그 다른 형제님이 그런 기술적인 면이 있는 형제님이 또 함께 하셔가지고 이 모터로 물을 밖으로 퍼내고 반지하도 아니고 완전 완전 지하, 지하니까 습기도 차고 그랬어요. 그래도 어쨌든 성도들이 거기 그 요렇게 저렇게 이쁘게 꾸며가지고 모임도 하고 그, 그 모임 시작하는 거 그것도 하고 모임.